우선 처음으로 약독화 생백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약독화 생백신이라는 것은 말씀 그대로 병원성이 약화된 미생물, 바이러스나 박테리아를 함유한 백신을 말합니다. 천연두, 광견병, 그다음에 황열병 백신 이외에도 그런 소아마비 백신도 있고, 그다음에 홍역 백신, 그리고 우리가 볼거리라고 얘기하는 이하선염 백신, 그리고 풍진 백신 등이 이에 해당하고요. 약한 병원체가 강한 병원체에 대한 면역을 제공할 수 있다는 것은 천칠백구십 년대에 에드워드 제너가 과학적으로 증명을 하였습니다. 어느 한 소년에게 우두 접종을 한 다음에 몇 주 뒤에 다시 사람의 천연두 고름을 접종을 하였을 때 그 아이가 천연두에 걸리지 않는 것을 어, 토대로 하여 이러한 약독화 생백신의 토대를 마련하였고, 그 이후에 이 천연두 백신은 더블유에이치오가 이제 천구백팔십 년에 천연두가 박멸되었다는 것을 발표하게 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천팔백팔십오 년에 루이 파스테르와 에밀 루는 광견병 백신을 개발하였고, 이때만 해도 이제 동물의 뇌에서 이제 바이러스를 연속적으로 배양을 해서 그렇게 약독화된 게 발견되면 이제 사람한테 투여를 하는 방식으로 사용이 되었는데, 천구백삼십칠 년에 막스 테일러가 살아있는 동물이 아닌 달걀을 이용해서 바이러스를 배양하는 방법을 이제 개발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로로 이제 막스 테일러는 천구백오십일 년에 노벨 생리의학상을 받게 되었고, 이때부터 이제 뭔가 지금 현대적으로 백신을 생산할 수 있는 그런 계기를 마련했다고 할 수 있습니다. 달걀을 이용해서 여전히 황열병 백신과 인플루엔자 백신이 생산이 되고 있고, 최근에는 더욱더 발전하여서 세포를 이용하여서 세포 배양을 통한 바이러스를, 어, 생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준비된 바이러스를, 어, 약독화 생백신으로 쓰기도 하고, 이후에 불활성화시켜서 사균 백신으로 쓰기도 합니다. 이 사균 불활화 백신은 병원체를 불활성화한 형태로 우리 몸에 이제 접종하는 것으로 장티푸스 그리고 콜레라 백신 등이 이에 있고, 주로 항체 매개의 면역 반응을 유도를 하여서 이제 여러 번 접종을 해야 하고, 그리고 이제 면역 반응을 더욱더 증강시키기 위해서 어주번트라고 우리가 얘기하는 면역 보조제 또는 면역 증강제를 같이 투여하게 됩니다. 어, 그런데 지금 말씀드린 이런 불활화, 불활성화 백신의 경우에는 불활화 과정에서 면역 반응을 유발하는 항원 부위가 변형될 수 있다는 그런 단점을 좀 가지고 있습니다. 특히 소아마비 백신의 경우에 천구백오십오 년에 어, 좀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었습니다. 이 당시에 백신을 접종하였던 사만여 명의 어린이들이 소아마비라든지 그런 척수염 증상을 앓았고, 이 중에 오십 명은 영구마비 증상을 겪게 되었고, 그리고 다섯 명이 사망한 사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고를 계기로 해서 어떤 생산 과정에서의 어떤 퀄리티 컨트롤, 그러니까 품질 보증이라든지 시험법 등을 좀 더 철저하게 관리해야겠다라는 그런 각성이 있게 되었고, 이후에 백신 생산 과정에서는 철저하게 이제 생산 공정과 시험법 등이 적용이 되게 됩니다.
그리고 다음으로 말씀드릴, 어, 백신은 단백질 서브유닛 백신이라는 것인데, 바이러스 백신의 경우에 일단은 바이러스를 무언가 키워야 생백신이라든지 뭐 불활화 백신으로 사용할 수가 있는데, 바이러스가 배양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경우에는 그 바이러스 중에서 특히 면역 반응을, 어, 유도하는 데 중요한 그런 항원 부위를 어떤 유전공학적인 방법을 이용해서 이제 디엔에이 그런 시퀀스를, 염기 서열을 이용을 해서 재조합 단백질을 만들게 됩니다. 그렇게 돼서 우리가 단백질로 생산을 해서 백신으로 활용하게 된 최초의 사례는 비형 간염 백신입니다. 이러한 재조합 단백질을 발현하는 시스템은 굉장히 다양합니다. 효모도 있고 대장균에서 발현하는 경우도 있고, 곤충세포에서 우리가 이런 단백질을 발현할 수도 있고, 포유동물 세포 그런 세포주에서 우리가 이러한 단백질을 발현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대상포진 백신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이제 생백신으로 사용을 하다가 그 대상포진 바이러스의 당 단백질, 이라는 당 단백질을 재조합 단백질로 생산해서 우리가 백신으로 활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코로나십구 백신의 경우 노바백스에서 생산한 재조합 단백질이 있고, 그리고 우리나라 에스케이 바이오사이언스에 생산한, 어, 백신도 이러한 재조합 단백질 그 서브유닛 백신에 해당되겠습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단백질 같은 경우에는 단백질 자체만으로는 면역 반응을 충분히 유도하지 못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어주번트라고 아까 말씀드렸던 그러한 면역 증강제를 첨가해서 같이 사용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라는 것이 있는데, 우리가 코로나십구 때 얀센이라든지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이 여기에 해당되고요. 이제 바이러스 벡터를 이용하여 백신 항원의 유전자 물질을 이제 숙주세포로 전달을 하고, 이후에 이제 항원이 단백질 형태로 발현되어서 면역 반응을 유도하는 그러한 형태의 백신이 바이러스 벡터 백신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핵산 백신이 있겠는데요. 핵산이라 하면 디엔에이와 이제 알엔에이를 우리가 생각을 할 수가 있겠고, 어, 디엔에이 백신의 장점은 일단 디엔에이 자체는 굉장히 안정하다는 거. 그렇지만 이것이 우리 몸에서 단백질로 발현되기 위해서는 세포질이 아니라 세포의 핵까지 들어가야 되기 때문에 주사를 놓고 나서 전기 충격을 가해야 되는 그런 추가적인 그런 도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 코로나십구 때도 우리가 많이들 맞으셨죠. mRNA 백신 같은 경우에는 굉장히 mRNA 자체의 그 안정성이 떨어지기 때문에 지질 나노 입자 같은 그런 특별한 제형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이거 같은 경우에는 좀 비용이 고비용이 발생하게 되겠고, 어, 그렇지만 우리가 겪었듯이 면역 반응은 굉장히 강력하게 유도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mRNA 백신 종류는 우리가 지금까지 우리가 맞아왔던 그런 전통적인 그냥 mRNA 백신이 있고, 최근에 이제 일본에서 처음으로 코비드 십구, 코비드 나인틴 백신으로 허가받은 자가 증폭 mRNA 백신이 있습니다. 이것은 그 내가 원하는 항원 유전자 그 앞에 그 알엔에이를 어, 합성할 수 있는 그런 효소의 시퀀스를 같이, 어, 코딩을 해서 걔가 결국에 내가 원하는 항원 부분의 그 엠알엔에이가, 어, 이제 단백질로 변형될 수 있는 그 엠알엔에이의 카피수를 굉장히 늘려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적은 양으로도 많은 수의 그런 항원 단백질이 생성될 수 있도록 그렇게 도와주는 역할을 하는 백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mRNA 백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공정이 어느 정도 이제 확립이 되어 있으면 새로운 신종 감염병이 어, 발생했을 때 내가 원하는 항원 시퀀스만 알면 생산이 빠르게 진행될 수 있어서 어, 우리가 신종 감염병에 대처하는 그러한 백신 플랫폼으로 지금 현재 굉장히 많은 각광을 받고 있고, 우리나라 또한 이러한 mRNA 백신 개발에 이제 과제를 지원한다든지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